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에 잠깐 일이 있어서 가는데요. 호치민 떤손엿 공항에 왔습니다. 여기가 국제선 출국장이고 출국장은 삼 층에 있어요. 그랩 타고 오면 여기에서 내려줍니다. 좀 일찍 온다고 왔는데 들어가 볼게요. 공항에 마중 나오는 사람이 많아서 앞에서 비행기를 타지 않는 사람을 검사해요. 신기하게도 외국인은 알아보고 베트남 사람만 잡아요. 자, 저는 비엣젯으로 한국을 가는데 지 창구로 가면 되네요. 근데 좀 기분이 쎄한 게 여기 이 줄이 비엣젯으로 연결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줄이 길면 한 시간도 더 걸릴 텐데 아니길 바라면서 한번 가볼게요. 와, 정말 줄이 긴데 점점 비엣젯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에구, 이 줄이 많네요. 전 일찍 오긴 했는데 이 줄을 그냥 서 있느니 들어가서 쌀국수라도 먹고 가고 싶어요. 비엣젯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줄이 길 때에는 비엣젯 직원에게 priority 체크인을 물어보면 됩니다. 표를 구매할 때도 비엣젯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면 priority 체크인이라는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 여기서 미리 사면 더 쌉니다. 그런데 길이 길지 않을 때도 있으니 저는 일단 와서 확인하고 사는 편입니다. 한번 가격을 물어볼게요.
Xin chào. Xin chào.
Yeah.
If if I want to priority check-in, uh, how much I can I
Uh, chị, uh, can, can you ask or ask her? Yeah, I'm not I'm not real.
Yeah. If I want a priority check-in, how much I, I should
Contact with him.
uh, how much I should pay?
Check him for him.
이 직원은 가격을 모른다고 합니다. 그냥 줄을 서서 체크인할 때 물어보라고 하네요. 목적지에 따라 가격이 달라서 그런가 봅니다. 그럼 저는 직원 안내대로 priority 체크인 줄에 서서 들어가겠습니다.
한국까지는 오십만 동 이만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. 배도 고프고 해서 비싸지만 그냥 샀어요. 제가 출장이 잦아서 이런 꿀팁을 많이 알고 있으니 차근차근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